안녕하세요, 이동훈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주는 어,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여라. <laughs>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. 어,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면 음, 행동으로 이어지는 그 사이에 어, 쓸데없는 갭들을 줄여서 행동량을 늘리는 부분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어, 제가 이 비즈니스를 만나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느꼈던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어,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, 어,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이는데, 어, 좀 오래된 복싱 선수 중에서 무하마드 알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뭐 권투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주 입지전적인 사람이고 뭐 전설처럼 이렇게 얘기되는데, 그 사람이 했던 말 중에서 어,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아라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 중에 또 하나가 음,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이는데 어떤 패턴으로 했으면 좋겠냐. 어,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아라. 어, 부드럽고 어, 어, 흐름을 타되 내가 어떤 포인트에서 움직여야 될 때는 즉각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죠. 물론 복싱에서도 당연히 그렇겠죠. 근데 우리 비즈니스에서도 실은 여러분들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의 패턴을 움직여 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음, 저도 나름대로 어, 머리형이라서 어떤 일을 충분히 이해하고 어, 준비할 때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. 하지만 어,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이제 결정되고 나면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도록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. 음, 그 표현에서 그 부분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우리 사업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자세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이렇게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누군가와 만남과 관계돼서 어, 만나기 전에 우리는 뭘 하죠? 명단을 적죠. 명단을 적고 그 명단과 사전에 이제 연락을 해서 만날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죠. 그죠? 뭐 나와 일 대일로 만날 건지, 스폰서와 함께 만날 건지, 그 약속 장소는 어디로 할 건지, 뭐 약속의 뭐 시간대는 언제로 정할 건지 같은 것들 이렇게 점검하고 뭐 이렇게 하죠. 그리고 대상하고 만날 때 그 대상하고 내가 이야기할 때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, 뭐 사업 설명을 할 건지, 삼 년 플랜을 할 건지, 데모를 보여줄 건지, 제품 소개를 할 건지, 뭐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그 이후에 만난 후에 내가 어떻게 팔로우를 할 건지, 툴은 어떤 것들을 줄 건지, 뭐 이런 준비물들을 생각하실 거고요. 다음 약속, 오늘 만나고 나면 그 다음 약속을 위해서 내가 그 다음 약속을 어떻게 연결할 건지, 어떤 패턴으로 움직여질 건지, 그죠? 오늘 만난 후에 다음 약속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뭐 준비물들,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?
여러분들 그런 거 준비하고 <laughs> 만나야 되겠죠. 물론 어, 준비하는 것 시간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만남뿐만 아니고 뭐 내 스스로 학습하는 부분에도 그래요. 여러분들이 어떤 뭐 뉴트라이트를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뭐 건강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걸 뭐 매주 매주 어떤 책을 읽을 건지, 뭐 어떤 학습을 할 건지, 단계별로 어떻게 할 건지, 뭐 월별로 공부할 건지, 뭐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? 또 비즈니스 하면서 여러분들이 탱쿠아를 쓴다든지, 뭐 감, 감사일기를 쓴다든지, 스폰서하고 상담하는 일정이라든지, 어, 테마별로 여러분들께서 뭐 하나를 잡아서 업그레이드 시킨다든지, 뭐 데몬을 뭐 언제까지는 뭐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린다, 이런 식의 어떤, 어, 비즈니스적인 만남뿐만 아니고 내, 내 스스로를 학습하는 이 다양한 분야에서 실은 준비도 필요합니다. 하지만, 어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벌처럼 쏴야 할 때가 있다는 거죠. 나비처럼 준비해도 해야 되겠지만 움직일 때는 즉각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거죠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습니다. 그렇게 하려고 노력할 때, 어, 물론 저의 좀 독특한 성향이었을 수도 있지만 실은 학창시절 친구들을 이렇게 봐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요. 어, 여러분들도 아마 그 시간들을 줄이게 되면, 어, 되게 많은 효율적인 부분들이 올라가게 되고, 어, 다 똑같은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러면, 음, 훨씬 더 좋아지고 효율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. 음, 예를 들어서 신규를, 어, 우리가 팔로우 할 때 그 얘기 하지 않습니까? 어, <laughs> 신규를 팔로우 한다고 아까 볼게요. 근데 반응이 좀 괜찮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? 즉각적으로 움직여야 되죠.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죠? 이십사 시간, 뭐 사십사, 사십팔 시간 팔로우업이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? 어떤 일이 되게 할 때, 그 되려고 하는 변곡점에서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. 어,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, 어, 신규를 팔로우업을 했는데, 어, 반응이 좋았어요. 그래서 조금 질, 진행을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, 뭐 예를 들어서 뭐 특별한 사고가 있다든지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를 뭐 한동안 못 만나게 되면, 어, 분명히 그는 긍정적인 마음이었는데 그 뭐 한 열흘 보름 사이의 갭 때문에 다시 그 사람 마음을 돌리는데 일 년씩 이 년씩 걸렸던 느낌들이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고요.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타이밍이라는 주제 가지고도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, 이 비즈니스에서, 어, 생각과 행동의 갭을 줄일 때 특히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즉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행동 패턴의 변화, 그걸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생각하시면서 움직이신다면, 어, 비즈니스에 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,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께 두 번째 깨달음이라는 주제 가지고 말씀드립니다. 음, 한 주 또 신나게 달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